<laughs> 방송 끝나자마자 뭘 카페에서. 어머니 짱아 북어털이 먹어요. 예. 지금 한 4-5번 이상 먹은 것 같아요. 보세요. 예. 알려드립니다. 북어털이십니다. 이거. 잘 먹네. <laughs> 값살 이렇게 친해지나 커피에. 급 친해지나 이렇게. 야, 희한하네. 와, 이럴 수 있어? 와. <laughs> 놀랍다 놀라워. 꼬비야. <laughs> 캔 앞에서 그냥 무너지네. 꼬리 뿌리고 하도 많아. 이야, 어이가 없다, 어이가 없어. 나 이거 바로 영상 올릴 거야. 그 다음 통조림 캔입니다. 입 짧다고 했죠. 자, 잘 먹습니다. 뭐냐 이게. 네. 요거 무슨 맛이고. 뭐 어디 있노? 참치연어. 예, 섞인 거. 아, 잘 먹는다. 네. 네, 보시죠. 어허, 꼬비야. <laughs> 그래, 그래. 다 끓인다, 이거. 오. 넉넉하게 줄게, 넉넉하게 줄게, 이 녀석들. 그러면서 먹고 있네. 그러면서. <laughs> 커피 진짜 먹는 거 앞에서 너무. <laughs> 아, 잘 먹어. 사료는 안 먹고 간식을 먹어서 좀 다르지만. 응. 따로 줄까? 아마 짱 하나 남길 거야. 그거 먹어, 나중에.